남부지방은 대체로 맑겠으나 중부지방은 가끔 구름이 많다가 차차 흐려져 경기 동부와 강원 영서에 오후 한때 비가 조금 오는 곳이 있겠습니다. 그 밖에 중부지방에도 빗방울이 떨어지는 곳이 있겠습니다. 물때는 지구와 달, 그리고 태양이 일직선으로 놓이면서 기조력이 강한 대조기에 가까워지고 있습니다. 점차 유속이 빨라지고 조차가 커지겠는데요. 고고조는 인천이 팔백칠십삼 센티미터로 어제보다 약 사십 센티미터 정도 더 높겠습니다. 따라서 바닷물의 높이가 높아서 마산과 성산포가 침수 주의 지역으로 예상됩니다. 해안가와 저지대에 계신 분들은 침수 시간 확인하시고 만조 시 피해 없도록 유의하시기 바랍니다. 이어서 수온과 파고입니다. 해역 중 수온이 높은 곳은 남해안이고요. 이 중에서도 제주 부근에서 십팔 점 일 도까지 오르겠습니다. 물결은 전반적으로 잔잔할 것으로 보입니다. 다만 황해에서 일 미터 안팎으로 파도가 치겠습니다. 조류도 살펴보겠습니다. 대조기와 가까워지면서 해수의 흐름에 속도가 붙겠는데요. 석모수도와 천수만의 최광유속은 약 삼 노트 이상이 되겠습니다. 전류 시각은 조류의 세기가 가장 약해지면서 방향이 바뀌는 때로 석모수도의 전류 시각은 열한 시 오십삼 분으로 예상됩니다. 끝으로 인천항 전망입니다. 지도를 보시면 해양지수가 경계인 부분을 보실 수 있는데요. 외해로 갈수록 물 흐름이 빨라져서 입출항하실 때 주의를 기울이셔야겠습니다. 지금까지 내일의 바다정보였습니다.